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옆집 언니 마언니입니다. 오늘은요, 정말 따끈따끈하게 나온 맥의 신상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미 품절된 제품도 너무너무 많을 것 같은데요. 최대한 제가 보기에 예쁜 컬러 그리고 예뻐 보이는 아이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도 이제 오늘 막 사가지고 온 터라 첫인상 리뷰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스프링 컬렉션 중에서 정말 기대됐던 아이는 바로 이 하이라이터였습니다. 하이라이터 파우더였는데요. 이 지금 패키지 자체가 너무너무 예뻐요. 약간 근데 뭐라 그래야 되지? 이게 벚꽃이 흩날리는 느낌을 주면서 이 패키지에 흰색에 정말 미세한 되게 약간 오로라 같은 느낌의 펄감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되게 고급진 느낌이 들면서 한편으로 가까이 보지 않으면 무슨 장난감 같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더라고요. 특히 이 하이라이터뿐만 아니라 이 패키지가 아이섀도우 팔레트에도 굉장히 장난감스러움이 묻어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너무 예쁜데 또 어떻게 보면 약간 뭐라 그래야 되죠? 토니모리스러운 느낌이 들어서 고급스러움과 예쁨과 그리고 장난감스러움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그런 패키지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재미있는 게 이렇게 팔레트랑 지금 하이라이터는 장난감스러웠는데 또 픽서랑 립 제품의 패키지는 왜 똑같은 <laughs> 무늬인데 또 괜찮아 보이죠? 이게 제 눈에 잘못인가요? 여튼 하이라이터부터 보시자면요. 안쪽에 이렇게 벚꽃 문양의 음각이 되어 있어요. 거기에 이제 핑크색에 밑에는 아주 보랏빛이 살짝 도는 보랏빛스러운 그런 이제 하이라이트 펄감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요. 이게 계속 밑에도 하이라이트가 되어 있는 게 아니라 밑에는 핑크색 보이는 파우더가 깔려있고 그 위에 살짝만, 아주 살짝만 요 펄감이 올라와 있는 걸로 보여지더라고요. 실제로 테스트 매장에 갔을 때는 요 밑을 살짝 긁어봤는데 핑크색이더라고요. 그래서 요 위에 이 하이라이터 컬러가 좋아서 사실 분들이라면 솔직히 추천드리진 않을 것 같아요. 요 안에 핑크색의 파우더를 <laughs> 보시고 바라보시고 구매를 하신다면 괜찮겠지만 이 밑에 컬러가 너무 오묘하고 예뻐요, 그래서 살래요 하신다면 그것은 얼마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굳이 사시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스프링 컬렉션답게 너무너무 모양이 예쁜데 다 쓰고 나면 이 음각이 없어질 거라는 거를 꼭 기억하고 <laughs> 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컬러감 자체는 굉장히 핑크핑크하니 예쁘고 펄감도 어느 정도 있지만 이 펄감 자체는 그렇게 오래 가지 못할 펄감이기 때문에 약간 무펄의 파우더 블러쉬라고 생각을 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문제의 이 팔레트입니다. 너무너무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패키지가 어떻게 보면 너무 예쁜데 어떻게 보면 너무 장난감스러워서 이거 참, 네, 너무너무 예쁜데 어떻게 보면 너무 유치하고 어떻게 보면 너무 장난감스러운 그런 그 값어치만큼의 패키지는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약간 드는데요. 근데 저같이 이렇게 핑크핑크하고 이렇게 화이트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소장가치 200%라고 생각을 합니다. 취향에 따라서 아마 달라지겠죠? 컬러는 총 9개가 있는데요. 정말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컬러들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패키지가 마음에 들고 나는 맥 섀도우에 대해서 지속력도 오래되고 오래가고 발색력도 좋다. 그래서 나는 맥 섀도우를 꼭 사고 싶어 라고 생각을 하나쯤 소장하면 좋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추천하는, 하나도 버릴 것이 없는 그런 제품들이에요. 무펄에 3개의 컬러가 있고요. 그리고 쉬머한 펄감이 있는 6개의 제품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 하나만 들고 있어도 데일리로 정말 사용하기에는 구성이 괜찮은 컬러들이 모여있어요. 엄한 컬러가 하나 없거든요. 그렇지만 안타까운 점은 쿨 톤의 분들이 사용하기에는 조금 웜한 컬러들이 많아요. 스프링이라 보니 아무래도 그랬나? <laughs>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네, 웜한 느낌의 컬러가 대다수 포진하고 있어서 쿨 톤의 분들에게는 그리 추천할 수 없는 컬러가 아닐까 하는 생각은 하는데요. 데일리로 무난무난하게 사용하기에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립스틱 같은 경우에는 제가 5가지 컬러를 다 사가지고 왔는데요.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컬러 요 3가지와 그리고 약간 컬러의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컬러 2가지로 이렇게 총 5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요. 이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요. 약간 핑크한 느낌이 조금 더 많이 포진되어 있어요. 팔레트가 핑크한 느낌보다는 웜한 느낌이었다면 약간 지금 립스틱 같은 경우에는 웜한 느낌보다는 핑크한 쿨한 느낌이 조금 더 도는 컬러들이 더 많은 것 같고요. 거기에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제품들이 눈에 띄어요. 그래서 이 제품들 발색 보시고 원하는 컬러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컬러 중에서 4가지는 매트한 제품이고요. 그리고 한 가지가 아주 크리미한 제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질감도 매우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왜 맥 립스틱 약간 크레파스 같다 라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매트한 컬러 4가지와 그리고 촉촉한 컬러 1가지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촉촉한 립스틱을 원하신다면 컬러의 선택권이 없어요. 그래서 이 제품 하나뿐이라는 거, 정말 핑크핑크하니 뭔가 약간 벚꽃스러움이 느껴지는 그런 컬러인데요.
흰기가 많이 도는 핑크이기 때문에 누구나 쉽사리 도전하기에는 <laughs> 쉽지 않은 컬러로 보여집니다. 컬러들이 다 너무너무 예뻐서 뭐가 베스트라고 되게 꼽기는 어려운데요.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컬러는 이 컬러였습니다. 정말 취향이 확고한 저의 색깔이 <laughs> 느껴지는 컬러인데요. 그러나 이 중에서 데일리로 사용하기 가장 무난한 컬러는 이 컬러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의 조합, 약간 웜한 느낌의 베이스를 깔아주고 pinky한 느낌을 넣어주는 약간 쿨과 웜의 조화라고 얘기할까요? 저는 이 두 조합을 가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Dazzle Glass 한번 보도록 할게요. Dazzle Glass는 총 4가지의 컬러가 나왔는데요. 약간 펄감이 많이 도는 투명한 제품 하나랑요. 그리고 요거보다 조금 더 약간 자주빛이 도는 글라스 제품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막 촉촉한 립을 엄청 너무너무 좋아하고 이런 타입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마음에 드는 두 컬러만 가지고 왔는데요. 요 두 컬러 모두 아주 아주 pinky한 컬러입니다. 그래서 립스틱뿐만 아니라 저의 취향이 아주 확고하게 담겨있는 그런 컬러 두 가지인데요. 이 컬러들 자체가 웜한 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무나 사용하기에는 쉽지 않은 컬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살까 말까 저도 엄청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 패키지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립스틱보다 오히려 글라스의 패키지가 훨씬 더 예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원하는 컬러와 그리고 도전하는 컬러 하나씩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 촉촉하고 입술을 약간 탕후루처럼 만들어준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뭔가 탱글하면서 약간 명란젓 같은 입술을 만들어줄 것 같은 그런 립글라스입니다. 마지막으로 살까 말까 정말 정말 고민했던 제품이에요. 바로 이거는 맥의 픽서인데요. 제가 미니 픽서를 사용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약간 맥의 픽서는 어떤 느낌이냐면 딱 뿌렸을 때는 굉장히 촉촉한 느낌이 확 들거든요. 근데 이제 윤광이 있는 픽서는 아닌 것 같아요. 윤광이 나는 픽서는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냥 고정을 착 해주는 그냥 미스트 같은 느낌의 그런 픽서인데 고정력도 나쁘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패키지도 예쁘고 향이 난대요. 그래서 향이 굉장히 너무 좋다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또 패키지가 이게 이렇게 돌려서 쓸 수 있는 그런 패키지라서 나중에 휴대를 했을 때에도 이 제품이 막 새거나 이러지 않을 제품이라서 사봤습니다. 향이 되게 좋다고 매장 직원 언니가 이거 향 대박이라면서 계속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약간 홀린 듯이 구매한 것 같아요. 내가 호구인가? 여튼 한번 향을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안 나오지?
진짜 꽃향기 나는데 이거?
좋나? 그 정도면 안 좋을 것 같은데?
아니 진짜 좋은데? <laughs> 빨리 와봐. 진짜 꽃향기 나는데 이거?
이거 약간 어디서 많이 맡아봤는데?
약간 아카시아 껌 향기. <laughs> 껌 향기인데
이게 제일 득템인 것 같다.
진짜 좋은데? 뭉기 빨리 와봐. 너도 맡아봐. 일반인 남성이 맡았을 때의 향기의 리뷰.
오빠 봐봐.
진짜 좋은데 이거? 이거 향 진짜 좋아. 대박.
어, 난다. 아카시아. 아카시아 향기 같은 거 난다.
그치? 아카시아 껌 은은하게 풀하고 같이. 인사할 필요는 없고 빨리 가. <laughs> 엉덩이 나오지 말고 빨리 가. 향에 민감하신 분들은 되게 좋아할 향인 것 같아요. 저 이거 몇 개 더 사놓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향기가 너무 좋고요. 고정력도 여태까지 이제 똑같은 제품이니까 써봤으니까 크게 나쁘지 않거든요. 괜찮거든요. 그렇다고 크게 번들거리지 않는 그런 픽서라서 고정력도 괜찮고 지속력도 괜찮고 그래서 이거는 사계절 내내 맡고 싶은 그런 향이에요. 향수로도 나왔으면 하는 그런 향이네요. 너무너무 좋네요. 의외로 이거 안 살려고 했는데 굉장히 괜찮은데요. 그거 말고도 이제 팩트도 요 패키지로 나왔는데 이런 한정 패키지는 저는 얼마 안 쓰고 질리더라고요. 그래서 팩트는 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dazzle glass와 하이라이트 파우더, 픽서, 그리고 섀도우, 립스틱까지 함께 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저는 진짜 기대하지 않은 제품에 놀라는 것 같아요. 기대한 제품은 오히려 약간 실망하는 편인데 기대하지 않은 제품에 조금 플러스 점수를 더 주게 되는 것 같아요. 립스틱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맥의 립 제품은 말할 것도 없잖아요. 너무너무 괜찮잖아요. 그래서 이런 패키지가 내 취향에만 맞는다면 어떤 컬러든 못 구해서 <laughs> 못 사는 거지. 솔직히 크게 추천할 것도 안 추천할 것도 없거든요. 맥 립은 그냥 진리 아닌가요? 그래서 저는 더 이상 할 말이 없고요. 솔직히 진짜 돈 아깝다고 생각하는 건 <laughs> 이거예요. 이 섀도우 팔레트는 제가 좋아하는 컬러들 구성이 아니거든요. 데일리로 사용하기에는 너무너무 괜찮기는 한데 약간 실물 자체로 사용하기에는 너무너무 제가 너무 많은 기대를 해서 그런지 이 실물이 너무 장난감스러웠고요. <laughs> 예쁘긴 해요. 예쁘긴 한데 너무 장난감스러웠고, 그리고 제가 이제 워낙 또 쿨한 컬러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컬러 구성이 크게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근데 맥 섀도우 자체는 너무너무 좋아요. 저는 제품의 질 자체는 뭐라 할 말이 없어요. 너무 좋아요. 맥은 솔직히 저는 깔 게 없어요. <laughs> 깔 게 없어. 근데 패키지가 이건 실물이 되게 패키지가 별로예요. 이것도 솔직히 실물이 이 뚜껑 때문에 망쳤어. 안에가 이렇게 예쁜데? <laughs> 안에가 이렇게 예쁜데 뚜껑을 덮으면 이 안에 예쁨이 덜 드러나는 것 같아서 마이너스예요. 너무너무 예쁜데 이 뚜껑에 이 일러스트가 약간의 안에 예쁜 모양을 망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안에 실물이 진짜 진짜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그래서 네, 뭐 그렇고요. 핑크한 파우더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하는 제품, 그리고 웜한 그런 데일리 팔레트, 고급진 데일리 팔레트를 하나 원하신다 하실 때 추천하고 싶은 제품, 그 외에는 완전 비추천. 약간 딱 정해져 있는 요구사항이 없다면 저는 비추천하는 두 제품입니다. 그리고 패키지는 너무너무 예쁜데 유리알 광택 같은 그런 입술을 원하지 않으신다면 저는 이 제품들은 솔직히 추천하고 싶지는 않아요. 약간 아무래도 립글로스 특성상 약간 무겁잖아요. 그리고 끈적이고 이게 맛이 없어. 이게 약간 립스틱보다 조금 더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 이런 립글로스들은. 근데 얘네들이 맛이 별로예요. 물론 립스틱은 맛으로 사는 건 아니긴 한데, 그래서 제 개인 취향과는 맞지 않았고요. 이 중에서 제일 잘 샀다고 생각하는 거는 네, 단연 이 제품입니다. 매일매일 데일리로도 사용할 수 있고 나의 얼굴의 화장의 고정력도 높여줄 수 있고 거기에 향기까지 좋아. 그래서 이 중에서 가장 잘 샀다고 생각하는 제품은 의외로 단연 픽서입니다. 이게 약간 이니스프리 오로라 윤광 그 제품들 리뷰할 때랑 약간 비슷해져가는 <laughs> 상황인데 픽서를 의외로 가장 1순위로 꼽고 싶네요. 아주 아주 따끈따끈한 신상 맥 스프링 컬렉션을 함께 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모두 모두 빛나는 오늘을 즐기세요. 안녕!